안녕하십니까, 전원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 매물이고요. 토지가 위치한 곳은 홍천군 서면입니다. 어, 지금 비춰봐 드리는 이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고요. 어, 오늘 토지는 외곽선을 따라서 전체가 마을 도로에 길게 붙어 있는 토지입니다. 면적이 꽤 넓어 보입니다. 어, 오늘 매물지 기준으로 홍천강까지 차량 오 분이고요. 대명 리조트까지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위치 놓여져 있는 토지입니다. 아, 주변은 전원주택과 그다음 펜션들이 많이 모여 있고요. 오늘 매물지 도로 바로 건너편 쪽에 아, 개울이 하나 있는데 아, 충분히 여름에 물놀이가 가능한 상태인 듯 합니다. 한번 개울로 먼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에서 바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곳이고요. 아, 수량도 꽤 많이 나올 듯 합니다. 아직은 수량이 많은 시즌이 아닌데 지금 이곳은 물이 제법 많고요. 물속에는 이 물고기들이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자, 개울을 따라서 한번 살짝 걸어보죠. 어, 오늘 매물지 바로 건너편에 지금 비춰봐 드리는, 어, 이런 개울이 넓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폭도 상당히 넓습니다. 폭이 대략 한 이십 미터 정도 나올 듯 한데요. 긴 부분은 이십 미터 정도 나올 곳인데, 어, 비가 오고 이제 수량이 좀 많아지고 하면, 어, 물고기 잡기도 충분할 것 같고요. 물놀이 하기에도 충분할 듯 합니다. 어, 아울러서 지금 앞에 비춰봐 드리고 있는 저 산 줄기 아래쪽은 암반으로 되어 있는데 그쪽 포인트는 그늘이 잘 들 것 같으네요. 그래서 여름에 저 그늘 밑에서 발 담그고 좀 더위를 식히고 하기에도 상당히 좋을 듯한 개울이네요. 어, 아주 좋네요, 이 개울은. 오늘 매물지 바로 앞쪽에 지금 이렇게 비춰봐 드리는 넓은 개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올라가서 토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개울 건너편에 다시 오늘 토지를 비춰봐 드리고 있습니다. 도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살짝 도로보다 낮습니다. 살짝 낮고 지금 시작하는 이쪽에서 저 멀리까지, 어, 경사도가 심하진 않지만 살짝 기울여져 있는 토지네요. 도로에 많이 붙어 있다 보니까 전원주택 단지를 조성하기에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아, 도로 옆이긴 하지만 뭐 이 차선 도로나 메인 도로가 아니고 마을길이다 보니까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주변에는 펜션들이 많이 자리하고 있고요. 아, 좀 전에 비춰봐 드렸던 그 개울이 상당히 길게 오늘 토지하고 도로를 기준으로 했을 때 가까이에 인접하고 있네요. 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토지 중앙부 쪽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른쪽 편으로도 이렇게 넓게 도로에 닿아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도 넓게 도로에 닿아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주택단지도 괜찮고요. 펜션으로도 괜찮고요. 다용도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토지 입지인 듯 합니다. 앞쪽에 아까 시작했던 그 개울이 이 다리 밑으로 해서 넓게 연결돼서 내려오다가 홍천강으로 어, 다다르는 듯한 물줄기입니다. 자, 오늘 매물지 기준으로 했을 때 주변에 전원주택 단지 있고요. 혐오시설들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주 양지 바른 곳에 도로에 많이 접해 있는, 그리고 개울을 도로 건너편에 두고 있는 좋은 입지인 듯 합니다. 자, 다시 개울을 비춰봐 드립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저 그늘이 지겠다라고 했던 부분이 지금 진달래 꽃으로 쫙 포장되어 있듯이 돌 위쪽에 진달래 꽃들이 그냥 만발해 있습니다. 자, 오늘 홍천군 서면에 나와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돌에 많이 접해 있고 개울이 바로 인접하고 있는 토지, 양지 바른 토지 매물 현장이었습니다. 아, 오늘 토지 관련돼서 문의사항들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연락처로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